아, 또 5만 원 꼬랐네.
무슨 날인지 알긴 해?
내가 어떻게 알아?
5주년이잖아, 5주년.
야, 5주년이 중요하냐?
토토가 중요해?
내가 방금 꼬른 5만 원이 더 중요하지.
니 진짜 그러면 나 간다.
진짜 그러지 마. 진짜 또 저랬네, 또 저래.
아, 이럴 거야. 아씨.
좀 만지지 좀 마, 좀 멀리 좀 해봐. 10살짜리 형처럼 말을 안 듣니 정말 미안해요. 내가 정말 잘못했으니까 헤어지지만 말자. 싫은 얘기하게 되는 내 맘을 몰라. 그만할까. 하나부터 열까지 다 널 위한 소리, 듣지 않는 잔소리. 용서해줘. 우리 결혼하기로 약속해. 머리 아닌 가슴으로 하는 이야기, 네가 싫다 해도 할 수가 없는 이야기. 행복해서 우리 미래가 안 보여.
아, 나와 나와.
영순아, 영순이 뭐해?
아이고 아이고.
영순아, 영순아,
이복의 젊은이, 이리 와봐.
영순아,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이 할미가 우리 아들 같아서 그런데 선물 하나 줄까?
영순아, 어? 영순이, 영순이 선물, 영순이 선물,
아, 이런 몹쓸 놈 도와줘서 뭐 하려고 그래요?
제 아들 같아서 그래요, 영가.
영순아,
젊은이,
정신 차려봐 좀.
영순, 영순 이거 술이야?
이거 한 잔 마시게. 아, 일단 쭉 들이켜봐.
마실까? 마셔라, 마셔라, 마셔라. 술이 들어간다.
그거를 마시면은 과거로 한번 돌아갈 수 있네.
쭉쭉쭉 해줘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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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기회는 한 번뿐이니까 명심해.
알았어요. 야, 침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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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대. 맞아.
준이야, 학교 가야지. 빨리 일어나. 일어나!
엄마 뭐 하냐고 그래, 엄마 진짜. 아, 사도 갈게. 이거 저거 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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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얘들아, 좋은 아침이다.
예.
우리 반이 이번에 모의고사 1등을 했다.
와! 빵빵빵.
준이야, 앉고. 선생님이 서류 처리할 게 많아가지고 먼저 가볼게. 조용히 자습하고 있어.
네.
야, 쌤 갔냐?
야, 쌤 갔어. 야, 니도 빨리 와, 빨리 와. 야, 토토바 집합! 일로 와봐. 야, 너 어디다 그랬냐?
난 바르셀로나.
너도 바르셀로나 그러는데?
어? 나 레알 마드리드 그러는데?
나 동식이 형님이 레알 가라서 레알 갔지.
남자는 레알이지.
당연히 레알이지.
아씨, 우리 또 꼴겠네. 아씨.
매점이나 가자.
아, 가, 가.
야, 각자 자리에서 경기 봐, 빨리.
왜 내 몸이 네 몸에 붙는 거니? A급과 S급처럼 잡아당기는 거 왜니? 운동을 한 지가 벌써 언젠데 왜 계속 살이 쭉쭉 빠지는데 너는 알고 이러니 모르고 이러는 거니?
따다!
네가 날 바라볼 때 눈과 눈이 맞을 때 달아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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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입술이 닿을 때 눈과 몸이 닿을 때 달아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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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가 달아라. You give me fever all night and day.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구만. 영감, 우리도 한번 놀아봅시다. Let's go.
앉아, 앉아, 앉아.
아, 조용히 안 들어요.
조용히 해.
얘들아, 나가자.
핸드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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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드폰.
야, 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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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
아, 제발.
아니, 떡볶이 먹자니까?
아, 국밥.
알겠어.
뭐 먹을래?
난 늘 먹던 거 돼지국밥.
난
이모, 여기 그냥 돼지국밥 2개 주세요.
이 여자친구는 아닌 것 같은데.
숟가락 2개 줘요. 숟가락 왜 하나만 줘요? 머리카락이 왜?
여보세요 나 거기.
무서워. 저기 좀 보라니까.
아이스 일로 와. 아이스 일로 와, 일로 와.
냅둬 냅둬.
어휴, 합석합시다.
밥 먹어, 밥 먹어.
저 술이 없네.
아, 맑은 소리처럼. 어우, 좋아.
아니 중우야, 아까부터 폰 보고 있었잖아.
왜 밥 먹는데
나랑 데이트하는 거 아니면은 폰만 갖고 데이트하는 거야?
너랑 데이트도 하고 밥도 먹고 폰도 보고 돈도 따고. 아,
됐어, 나 그냥 갈게.
왜 가고 왜? 야! 야, 많이 남았어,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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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난리다 난리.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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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여자친구한테 상처나 준 놈이 잠이나 자고 말이야.
아까 네 아들 같다며.
아유, 갑시다 일단. 아유.
영순아, 어제도 미안했어. 근데 국밥 좀 맛있었긴 맛있었는데.
아니 어제는 내가 진짜 서운했어. 다음부터 그러지 마.
오빠 사랑해.
내가 더 사랑해.
오빠, 지옥에서 고양이가 인사하면 뭐라고 하는지 알아?
뭐라고 하는데?
헬로키티.
야, 이 새끼야, 내가 니들 지옥.
오빠 이상해.
괜찮아, 자기야 귀여워.
귀여워. 하나도 안 귀여워, 하나도.
근데 저 커플 되게 다정해 보이지 않아?
하나도 안 다정해. 왜 저래, 쟤들 왜 저래. 어머.
나도 여기 뽀뽀해줘.
뭘 뽀뽀야. 그 시간에 임마 토토한다, 토토 임마. 야, 토토를 해야지.
됐어.
영순아.
아하, 아하,
영순아, 무슨 일이야?
아하.
무슨 일이야? 어떤 일이야?
엄마, 아니, 나 진짜 속상해. 아니, 준이가 요즘 나한테 무관심해.
준이 네 남자 친구 아니니?
맞는데 남친이 아닌갑다.
누나 얼굴에 남친이 있어?
너는 가만히 자, 이씨.
영준아, 준이가 널 슬프게 했다고? 준이한테 가서 당장 헤어지자고 말해라.
그건 내가 알아서 할게. 사랑이 식었다고 솔직히 말해도 돼. 가슴 뛰는 설렘이 내게.
맞다, 자기 전에 토토하고 자야 되는데. 핸드폰, 아.
야, 이 아들 잘한다?
아이, 이제는 알려줘야 될 것 같소. 예, 알려줄 때가 된 것 같소, 영감. 내 이놈, 너의 문제는 토토다, 이 녀석아.
토토.
그래, 이 녀석아, 토토.
어, 토토, 토토.
토토!
어, 토토.
토토!
응? 토토?
좋습니다.
아, 할머니 왔다 갔다. 아니, 토토 때문에 내가 미래의 영준이랑 헤어지게 될 뻔했네. 그러면 앞으로 내가 토토를 안 해야겠지? 영순인데.
아니라고.
나도 알아 나의 문제가 무엇인지. 난 못났고 별 볼일 없지. 그 애가 나를 부끄러워한다는 게 슬프지만 내가 원하고 빛나는 누군가 좋아하는 일에 기준이 있는 거라면 이해할 수 없지만 할 말 없는 걸. 난 안경 선생님이니까. 내가 이렇게 사랑하는데 이렇게 원하는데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바라만 보는데도 내가 그렇게 불편할까요? 내가 나쁜 걸까요? 아마도 내게도 그애는 뒷모습만.
어, 내가 좋아하는 떡볶이 집이잖아.
그래, 영준이가 좋아하는 떡볶이집 바로. 저기 아저씨. 어, 뭐야? 국밥집 아저씨 아니었어? 돈이 많이 버나 봐. 아니, 여기 영준이가 좋아하는 치즈 떡볶이 주세요. 치즈 떡볶이 와따 많이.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 여자 만날 거야. 나마스테.
쟤는 산에서 있어야 될 사람이. 아니, 저 죄송한데 졸로 가줘요.
아, 합석합시다.
영준이 우리 영준이 떡볶이 많이 먹어. 영준이. 영준아, 난 너 하나밖에 없어. 사랑해.
나도.
야.
뭐야?
맹세합니다!
신부도 그렇습니까?
네!
이제 둘은 평생을 기약한 부부입니다. 자, 이제 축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공연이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 축하합니다.
자, 사진.
자, 다 같이 사진 찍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